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다이어트 멘토 닥터리TV 가정의학과 전문의 원장 이진복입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아침에 이걸 먹으면 다이어트 성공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걸 아침에 먹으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추천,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성심성의껏 댓글 올려드릴게요. 다이어트 방법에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에 하나는 단백질의 섭취입니다. 단백질은요, 식욕을 억제하고 과식을 막아주는 것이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었어요. 오늘은 고단백 아침 식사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다이어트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몸은요, 지방이나 탄수화물에 비해서 단백질을 대사하는데 더 많은 칼로리를 소비합니다. 또한 단백질은 더 많은 포만감을 주어서 하루 종일 배가 든든해서 많이 안 먹게 되는 효과가 있는 것이죠. 몇 가지 연구를 한번 살펴볼게요. 미국 퍼듀 대학교 연구진들은요, 각 끼니별로 단백질 섭취에 따른 포만감의 변화를 살펴봤습니다. 아침에 단백질이 많이 들어간 식단을 먹는 경우에서 다른 끼니를 통해서 단백질을 섭취하는 경우보다 포만감이 가장 오래 유지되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어요. 자, 두 번째 연구는요, 미국 임상영양학 저널에 발표된 데이비드 S. 웨이글 박사의 연구에 따른 것인데요. 여성을 대상으로 한 이 연구에서요, 하루 중에 총 칼로리의 단백질 비율을 15%에서 30%로 늘렸더니요, 하루에 441칼로리를 더 적게 섭취했으며 12주 만에 5kg 감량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식단을 제한하지 않고 단지 단백질 비중만 늘렸을 뿐인데 이러한 좋은 결과가 나온 것이에요. 또 하루 섭취하는 칼로리의 단백질 비중을 25%로 늘리면요, 야식의 유혹이 절반으로 줄어들고 음식물 중독이 60% 감소한다는 연구를 발표했어요. 자, 세 번째 연구를 볼까요? 비만 국제 저널에 발표된 루이지애나 주립대의 연구에 따르면요, 체중 감량 프로그램에 참여한 사람들은요, 같은 양의 칼로리를 베이글 그룹과 달걀 그룹으로 나누어서 아침 식사를 했는데요. 8주 후에 달걀 그룹은 BMI가 61%나 감소했고요, 65%가 체중이 감소했으며 허리 둘레도 34%가 감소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연구를 하나 볼까요? 2015년도에 Obesity Society에 실린 레이디 박사 등의 연구에 의하면요, 청소년 아침 식사와 단백질에 대한 논문에서 매일 고단백 아침 식사를 추가하면요, 체지방의 증가 방지, 자발적인 일일 섭취량의 감소, 배고픔의 감소 등 체중 관리 지표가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섭취한 음식물을 소화시킬 때 소비되는 에너지를 보면요, 탄수화물은 5에서 10%, 지방은 0에서 3%, 단백질은 20에서 30%나 됩니다. 그래서 소화시킬 때 에너지가 제일 많이 드는 것이 바로 단백질이에요. 그래서 아침에 고기를 드시면요, 하루 종일 든든해서 다음 끼니 생각이 별로 안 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은요, 지방이나 탄수화물의 섭취보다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더 많은 칼로리를 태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고단백 섭취는요, 매일 80에서 100칼로리를 더 소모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고단백 다이어트는요, 칼로리를 제한하는 동시에 근육 손실을 방지했고 부분적인 체중 감소와 함께 신진대사의 감소를 예방할 수가 있었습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의 호르몬에 아주 이로운 역할을 많이 합니다. 코티졸, 아드레날린, 세로토닌, 글루카곤, 인슐린 등의 호르몬 분비에 도움을 주어서 포만감의 증가, 기초대사량의 증가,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요즘 제가 비만 클리닉에서 환자분들을 보다 보면 마른 비만인 여성분들을 아주 많이 봅니다. 마른 비만에는 또 이런 단백질 섭취가 매우 중요합니다. 마른 비만이라고 판정받으신 분들, 또 여성분들 중에 근육을 유지하면서 체중을 빼실 분들은 아침에 단백질 식사하는 것을 신중하게 고려를 해주시길 바래요. 아침을 안 드셨던 분들이 아침을 드시고자 하시면은 속이 많이 부대끼겠죠. 새롭게 아침을 시작하시는 분들은요, 아주 가벼운 부담 없는 단백질로 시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단백질을 먹는데도 요령이 있어요. 우리 몸은요, 한 번에 20 내지 30g의 단백질만을 흡수할 수 있기 때문에요, 한 끼에 너무 많이 몰아먹는 것보다는요, 끼니를 분산해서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도 아침에 먹는 단백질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는 고단백질 아침 식사의 예를 몇 가지 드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전 세계를 다니더라도 아침에 어떤 호텔에 가서 뷔페에 가시면 꼭 나오는 게 있죠. 계란이라든지 콩이라든지 베이컨 같은 단백질이 나옵니다. 이런 것들이 다 이런 이유에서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달걀이 매우 좋은 아침의 단백질 섭취원이죠. 스크램블 그리고 오믈렛 같은 것을 만들어서 드신다면 상당히 좋은 아침 단백질 섭취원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콩류예요. 두부나 콩요리 같은 것을 충분히 드시는 게 좋겠고요. 유제품도 우유와 치즈, 플레인 요거트 같은 것들은 매우 좋은 단백질 섭취원이 되겠습니다. 생선과 해산물, 가금류 같은 육류들, 그리고 오트밀이나 아몬드 같은 곡류나 견과류들도 단백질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침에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신다면 여러분들의 다이어트를 올바른 방향으로 성공할 수 있는 좋은 길이 될 것이고, 또 여러분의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될 것이에요. 오늘은 아침 식사 단백질을 드시면 다이어트에 성공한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으로도 다이어트에 대한 좋은 내용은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추천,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성심성의껏 댓글 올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한 다이어트를 지향하는 여러분의 다이어트 멘토 닥터리TV 원장 이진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